할렐루야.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coughs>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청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옹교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clears throat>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대신에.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다 숨이 막혀서 찬양했습니다. 찬양은 못하지만 예수님과 동행하는 반석교회 황정순 목사, 오직 예수 성령 충만. 예수님이 저의 전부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이 세상에 남아있습니다. 다른 게 저희 삶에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또한 아버지 유튜브로 전국을 유튜브로 찍어서 또 봉사할 것입니다. 복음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나 주여 봉사할 수 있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예수 성령 충만. 예수는 살아있습니다. 예수님은 살아있습니다. 할렐루야. 웨켈라데스 나 거룩하라. 와샤샤샤샤샤샤. 할렐루야. 임마누엘. 예수님을 따라서서 말씀을 읽으세요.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오직 기도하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귀한 모든 것을 성령이 보여주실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직 예수. 성령님은 평생을 저를 교육시켰습니다. 오랜 세월 전에 용산 기도원에서 신앙하면서 전국에 오늘 이날까지 성령님은 저를 훈련시킨 주의 종입니다. 복음 알아서 세계적으로 앞장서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하늘만큼 사랑합니다. 또 문영원을 땅만큼 사랑합니다. 예수님 앞에 선포하고 실토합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오직 예수 성령 충만하세요. 말씀을 알지 못하고 무엇을 하겠나이까. 말씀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충만, 성령 충만. 할렐루야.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만이 살 길이다. 할렐루야. 100세 시대에 예수님 의지하게 하시고 자기 관리 잘하셔서 자녀에게 부담 주지 마소서. 오직 예수. 100세를 잘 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집에 계시면 우울증 생깁니다. 많은 사람이 그리 말했으니 무조건 운동하고 무조건 나오시고 무조건 움직이세요. 100세 시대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은 150 시대입니다. 90세는 너무나 많으십니다. 많이 계십니다. 그것이 증거인 줄 믿사오니 환경을 바꾸게 하여 주시고 생각을 바꾸고 행동이 바꿔질저다. 나사렛 예수 이름이 모든 어려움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잘되고 잘될지어다. 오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반석교회 황정순 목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